그 가장 취약한 연령 계층들을 지금 다 모이셨는데 그에 대해서 좀 나름대로 이길 만한 어떤 전략이 따로 있으신지 어떤 부분을 좀 강조해야 되는지.
사실은 이제 오팔육이 대부분 이제 육십을 바라보고는 계십니다만 절대 연령으로 무슨 노년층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정치권에 진입한 지는 벌써 이십여 년이 흘렀죠. 십육 대 총선부터 본격적으로 들어왔으니까 그런 분들은 벌써 만 이십 년이 된 것이고 이십일 대 국회가 끝나는 시점에는 사실 이십 년 훨씬 넘는 기간을 우리 정치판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오팔육 운동권의 문제가 일종의 패거리를 형성해서 자기네들끼리 똘똘 뭉쳐서 계속 간다는 것이에요. 이십 년 넘게 그냥 계속하고 요번에도 거의 낙오자 없이 다 살아남았거든요. 근데 이거야말로 오팔육 운동권이 우리 정치권에 꼭 필요한 존재라기보다는 일종의 패거리 효과라고 저는 봅니다. 그들만의 결속력은 대단히 강하겠지만 그런데 이미 많은 국민들께서 피로감을 호-, 호소하고 계세요. 지역별로도 그렇고 정치권 전반적으로도 보더라도 지금 이십 년 이상 장기 집권하고 있는, 뭐 집권이라는 게 꼭 대통령이 됐다는 의미보다는 정치권의 어떤 주류 세력으로서 집권하고 있는 오팔육 세대에 대해서 피로감들을 많이 호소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 오늘 점프 칠공팔구공 멤버들이 충분히 경쟁력 있게 이제 새로운 인물로 다가가면 국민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정치 그 출마한 사람들 그 말고 이제 유권자 주변에서 보면 지금 그 오팔육 유권자들의 지금 반문 정서가 제가 지역에서 돌아다녀 보면 상당한 것 같아요. 오팔육 그 유권자들이 지금 이제 뭐 회사에 있기보다는 자영업을 하거나 어떤 제이의 인생을 설계해야 하는 상황에서 지금의 이 경제 위기, 뭐 코로나 때문으로 지금 문재인 정부는 얘기하지만 코로나 발생 이전부터 상당히 어, 어려웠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오팔육 유권자들은 이 코로나 진정 이후에 그 아이엠에프보다 훨씬 어려운 경제 위기가 올 거고 경험해보지 못한 경제 위기가 올 거라는 많은 경고들이 있기 때문에 뭐 인플레이션이 될 거다, 디플레이션이 될 거다, 경제 전문가들조차 지금 전망이 다르단 말이죠. 이렇게 겪어보지 못한 경제 위기를 지금 이 운동권 오팔육 정치 세력들이 어, 이 위기를 타개할 수 있겠느냐는 데 대해서 상당한 의문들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거는 제가 거리에서 만나는 오팔육 유권자들을 통해서 직접 듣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질문하신 사십 대 유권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쨌든 저희들은 점프 칠공팔공입니다. 결국 칠공팔공이라는 그 사십 대, 삼십 대 절대 저희들이 취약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동시대를 함께 살아가고 호흡하고 있는 사람들이 저희 여기 칠공팔공 후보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호흡하고 함께, 어, 느끼고 동시대를 살아간다는 차원에서, 어, 오팔육 거대 정치 권력 집단이 된 문정권 세력과의 충분한 차별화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다른 질문 없으시면 예, 마치겠습니다.
자, 어디서